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저는 약 한 달 동안 호주로 허니문 여행을 다녀왔어요. 이번에 긴 여행을 다녀오면서 제 채널은 특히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시청해주셔서 해외여행 갈 때 짐싸기 꿀팁이라든지 여행하면서 유용했던 아이템들, 굳이 안 챙겨가도 됐었던 물건들을 정리해서 보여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어요. 호주 날씨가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삼월이었는데 삼십구 도까지 올라갔다가 다음날 십구 도까지 내려가는 롤러코스터 날씨를 보여줬어요. 그래서 여름옷도 챙기고 두꺼운 후드나 가디건 같은 가을옷까지 챙겼는데요. 여행 짐싸기의 시작은 날씨 체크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태국 같은 동남아 여행은 여름옷은 당연하지만 해가 너무 뜨거울 때는 차라리 얇은 긴팔 셔츠를 입어서 햇빛을 막는 게 더 낫기 때문에 몇 개 챙기시는 걸 추천드리고, 에어컨을 너무 많이 틀어서 실내에서는 사실 춥거든요. 아주 얇은 가디건 같은 거 가지고 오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요즘 한국은 여행 압축 파우치 같은 게 잘 나오더라고요. 저도 사고 싶었는데 태국에서 구하기가 어려워서 그냥 인터넷으로 저렴한 압축 파우치 여러 개를 구입했어요. 상의, 하의, 양말, 속옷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파우치를 사용하니까 짐을 풀 때도 편하고 부피도 줄어들어서 진짜 파우치는 여행 필수 아이템이라고 생각했어요. 여행 가자마자 입어야 하는 옷들, 특히 여름 옷들은 구김이 잘 가서 접어서 넣었다가 빼면 다림질도 해야 하고 귀찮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돌돌 말아서 파우치에 넣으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렇게 돌돌 말아서 넣으면 구김 없이 바로 여행지에서 꺼내 입을 수 있고 공간도 절약할 수 있어요. 요즘은 호텔에서 어메니티가 일회용이 아닌 다회용으로 많이 나오는데요. 뚜껑을 락을 안 해놔서 열리는 경우도 있어서 조금 찝찝할 때도 있고, 저는 피부가 프로 민감러라 샴푸, 바디워시 제품 뒷면 다 읽어보고 구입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브랜드의 포장을 하고 있는 호텔 어메니티도 뒷면을 읽어보면 거의 모두 중국산이고 성분도 안 좋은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샴푸, 바디워시, 클렌징 폼 등 다양한 제품들을 소분해 가는데 큰 용기로 무겁게 들고 가지 마시고 요즘은 소분 용기도 잘 나와서 여행지에서 피부 뒤집어질 걱정 없이 다양한 제품을 소분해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럼 이번 여행에서 정말 유용했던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이건 제 여행 필수품인데 이번에 여행하면서 옮긴 호텔만 열 곳이나 되는데요. 아무리 비싸고 좋은 호텔이라도 자기 전에 침대와 베개를 돌돌이로 한번 돌려주면 진짜 생각보다 많은 먼지가 묻어나와요. 한번 하고 자면 깔끔하게 잘 수 있어서 좋았어요.
장기간 여행을 하다 보니 손빨래를 해야 할 경우가 생기는데 가벼운 접이식 옷걸이를 몇 개 챙겨가서 유용하게 썼어요. 호텔에 있는 옷걸이는 주로 옷을 거는 데 사용하고 플라스틱으로 된 접이식 옷걸이는 손빨래 후 말리는 용도로 썼어요. 호텔에 보통 다리미가 있긴 하지만 막상 쓰려면 귀찮아서 이렇게 휴대용으로 작은 스팀 다리미를 사서 가져가 봤는데 생각보다 더 유용하게 잘 썼어요. 이건 중간에 빨래도 한번 해야 하거나 장기간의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파우치로 된 소분 용기는 이번에 써보니까 가벼워서 좋긴 한데 재사용도 안 되고 몇 번 쓰니까 뚜껑이 좀 너덜너덜해져서 나중에는 새더라고요. 재사용이 가능한 소분 용기들, 유리로 된 앰플 소분 용기가 정말 유용했어요. 특히 저는 비누나 젤 형태의 핸드 워시 제품보다 폼 형태의 핸드 워시로 손을 자주 씻는 사람인데 폼 형태 소분 용기에 핸드 워시 리필을 넣고 가져갔는데 가방에 넣고 들고 다니면서 쓰기 너무 편했어요. 샘플들, 스킨케어 제품들, 마스크팩, 컨택 렌즈, 그다음 워시 제품들까지 모두 필요한 제품들을 한 방에 넣고 화장실에 걸어두고 쓰니까 뭐 가방 뒤져가며 어디에 뒀더라 하고 안 뒤져도 되고 아무리 호텔을 옮겨 다녀도 화장실에 그냥 펼쳐서 걸어놓으면 끝이라 너무너무 유용했던 아이템이에요. 다이소나 인터넷에 비슷한 저렴한 제품들이 많으니 한번 찾아보세요. 호주는 태국이나 한국과는 다른 모양의 콘센트라 변환 어댑터가 필요했는데 써야 하는 전자기기가 너무 많은 거예요. 고데기, 헤어드라이어, 핸드폰 충전, 아이패드 충전 등등 이렇게 가져가야 할 전자제품이 많을 경우 그냥 그 나라에 맞는 멀티탭을 가져가시는 거 추천드려요. 저는 호주에 이 멀티탭을 사갔는데 호텔에서도 공항에서도 멀티탭 하나만 있으면 여러 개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어서 너무 유용하게 잘 썼어요. 이건 제 필수품인데 이런 낱개로 된 알코올 swab은 핸드폰이나 소독이 필요할 때 쓰기가 너무 유용하고 다이소에서 파는 이런 클리닝 티슈도 안경을 닦거나 렌즈 닦을 때 너무 편리하고 가벼워서 휴대용으로 몇 개 들고 다니시는 거 추천드려요. 원래 액세서리를 대충 그냥 지퍼백에 들고 다녔는데 이렇게 정리해서 깔끔하게 들고 다니니까 찾기도 편하고 사용하기도 편해서 좋았어요. 태국은 배달시키면 cutlery를 잘 줘서 필요가 없는데 호주는 안 주는 곳도 많고 젓가락도 없어서 가끔 배달 음식 시킬 때 유용하게 잘 썼어요. 자외선 차단이 되는 우산은 햇빛이 너무 뜨거울 때는 양산처럼 쓰고 비가 올 때는 우산으로 쓸 수 있어서 생각했던 것보다 더 유용하게 쓰고 돌아온 아이템이에요. 특히 작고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가 좋았어요. 요즘은 호텔마다 다르지만 일회용 슬리퍼를 챙겨주는 곳도 있고 없는 곳은 더 많더라고요. 이런 일회용 슬리퍼는 가볍고 몇백 원이면 살 수 있으니까 챙겨가서 혹시 호텔에 슬리퍼가 없어도 편안하게 실내에서 신고 다닐 수 있어요.
태국에서 구할 수 있는 브랜드들이 한정적인지라 여행용 보부상 가방을 찾다가 발견했는데요. 희뚜루마뚜루 아이템이라 소개해드려요. 밑단은 탄탄하고 촉감은 뭔가 퐁실퐁실 푹신푹신해서 들고 다니면 쿠션을 <laughs> 들고 다니는 것처럼 느낌이 너무 좋아요. 이동이 많은 여행지에서든 비행기에서든 그냥 막 던지면서 사용했는데 때도 잘 안 타는 재질이더라고요. 아무리 보부상이라도 넣는 대로 다 들어가는 수납력에 가방 자체가 굉장히 가볍고 암옷이랑 매치해도 다 무난하게 잘 어울려서 이 가방만 들고 다녔어요. 여행 갈 때 너무 편한 가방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추천 아이템에 넣어보았어요. 호주는 탭 워터를 그냥 마실 정도로 안심할 수 있는 수질이라 생각되어서 따로 필터 샤워기는 안 챙겨갔는데 호텔들의 수압이 다 좀 조금은 약한 편이어서 차라리 수압 샤워기 헤드를 챙겨갈 걸 싶었어요. 하지만 태국으로 여행 오시는 분들은 수압보다는 필터 샤워기를 무조건 챙겨오세요. 쿼카랑 사진을 찍으려면 셀피 스틱이 필수라 하여 챙겨갔는데 사실 그것도 너무 어려워서 잘 못 썼고 생각보다 여행을 하면서 셀피 스틱을 들고 다니면서 사진을 잘 안 찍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예쁜 영상 남기려고 큰 카메라도 가져갔는데 날씨 이슈와 너무 무겁기도 하고 그래서 결국 핸드폰으로 계속 찍게 되고 몇 번 사용을 못했어요. 오늘 이렇게 해외여행 짐싸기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은 호주의 다양한 도시들의 맛집, 가볼 만한 곳, 추천 스팟, 여행 코스 등 또 유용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